코로나십구로 예년보다 많은 사람들이 국내 여행지로 몰리면서 고속도로 휴게소는 코로나십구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. 휴가기간 많은 인파가 몰릴 것으로 예상되는 고속도로 휴게소. 안전한 휴가를 보내기 위해서는 여행 중 방역 수칙을 잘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때입니다. 국토교통위원회 소속 김교흥 의원은 지난 삼십일일 서울 여의도 국회에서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한 긴급 간담회를 개최하고 고속도로 휴게소 위생과 코로나십구 방역 상황을 점검했습니다.
이게 올 때는 더 강화해야 되거든. 갈 때도 문제지만 들어올 때. 일단 중요한 게 현수막을 눈에 잘 띄게 딱 차에서 내리면 정면에 보이게끔 현수막, 안전수칙. 식당에 들어가서 안전수칙 현수막. 요건 꼭 다셔야 돼요.
김 의원은 휴게소 발열 체크에 대해서도 방법을 모색할 것을 주문했습니다.
이게 이제 소독은, 소독약은 다 구비돼 있잖아요. 근데 온도 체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? 주요 출입구 한두 개라도, 하나, 하나라도.
간담회에 참석한 관계기관들은 안전하고 편안한 휴가를 위한 협조를 약속했습니다.
해서 혹시 도로공사에서 어 이렇게 실제 하시면서 어려운 점이 있으면 저희들도 같이 논의하겠고, 이렇게 더 고속도로 휴게소가 국민들한테 편안한 그런 휴식처가 되고 예방수칙 잘 하는 그런 안전한 휴게소가 될 수 있도록 같이 노력해 나가겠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.
휴게소 이용, 이용 고객들이 안전하고 진짜 편리하게 휴게소를 이용할 수 있는 어떤 새로운 어떤 시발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예.
실제 현장은 어떨까? 이날 참석한 휴게소 관계자들은 철저한 방역을 다짐했습니다.
고객 접점에서 현장에서 매뉴얼을 한국도로공사로부터 받아서 지금 자세하게 일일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. 실질적으로 뭐 저 비대면 결제라든가 방역이라든가 마스크 쓰는 법부터 시작해서 지금.
어, 국토부에서 많이 내놓은 그 지침에 따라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, 어, 미처 우리가 지금 하지 못했던 부분 고객들 우리가 지금 온도 체크하는 부분. 솔직히 말해서 그거는 저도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, 어, 앞서 뭐 화장실 방문하는 사람, 또 편의점 근무하는 왔다 갔다 가는 사람들, 식당 근무하는 사람, 또 커피만 마시고 가시는 그 고객들이 좀 다양성으로 증상이 있으면 저희들이 측정해드리겠습니다. 해서 어, 계산대에서 지금 저희들이 따로 보관하고 있습니다. 온도 측정기는요. 네, 그
식약처는 옥외 영업 활성화 및 삼밀시설을 피할 것을 당부했습니다. 유흥시설 등 밀폐, 밀집 장소, 혼잡한 여행지, 시간대를 피하자는 것입니다.
오 개 영업을 활성화시키는 걸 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지금 방역의 삼 밀을 피하는 운동을 하고 있는데 밀집지역, 밀접, 그다음에 밀폐 이런 공간을 피하자 이래서 우리가 요령을 배포하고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데 가급적이면 실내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밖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도 좀 밀접이라든지 밀집하지 않도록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돼서.
예. 어, 좋은.
먼 휴가길 피로를 풀고 허기진 배를 달래줄 휴게소. 한 번은 거치는 필수 코스인 만큼 많은 사람들이 몰릴 것입니다. 관계자들은 긴장의 끈을 조이며 휴가철 여행길 위 코로나십구 확산에 대비하고 있습니다.